안녕하십니까. 이십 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마스터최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십이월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무료로 받고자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십이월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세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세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전혀 부담들 갖지 마시고 핸드폰만 간단히 여시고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 십이월 큰 수익들 무료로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할 건데요. 오늘 얘기할 종목은 두산중공업입니다. 자, 두산중공업 십일월 구일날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최근에 유상증자 이슈로 급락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추세 전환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유상증자 이유가 뭡니까? 삼억 원 빚을 모두 갚는다는 것이죠. 삼, 아, 삼조 원이죠. 삼조 원 빚을 모두 갚기 때문에 이 삼조 원 빚을 갚게 되면은 재무구조가 상당히 탄탄해지는 기업으로 변모한다는 거죠. 자, 이 삼조 원 빚 갚는 것과 함께 이제 원전 수주, 원전 수주로 인해서 수조 원대 매출도 가능한 기업으로 변모를 한다는 겁니다. 이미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일조 원 가까이 되는 기업이죠. 예상 영업이익만 일조 원이고요. 앞으로 블루수소 생산을 통해서 미래시장 개척까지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두산중공업의 미래는 여러분들 상당히 밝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앞으로 이제는 호재만 나올 것이 만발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전으로 수조 원대 매출을 가, 가능한 기업이고 유상증자로 삼조 원대 빚을 갚게 되면은 재무구조 탄탄해지고요. 블루수소 생산을 통해서 미래시장 개척까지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로 대선 정책주 원전을 다시 가동하겠다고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대선 정책주로도 수혜를 받으면서 삼만 원 이상은 무조건 간다고 마스터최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두산중공업 나는 언제 매수를 해야 하나요? 이런 문의가 폭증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간단합니다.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냥 여러분들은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두산중공업의 총정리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고요. 매수 타점 정확하게 짚어서 무료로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무료 문자 받으시고 수익 내실 분들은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그냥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십이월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세 종목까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고요. 지금까지 마스터최였습니다. 감사합니다.